아니 몸을 그렇게 하고.
얘 헤라클레스거든요.
헤라클레스죠.
팔씨름 해보면 안 돼요? 너무.
네, 뭐랄까요, 허벅지라든지 팔 쪽에는 자신 있거든요.
이야.
네. 제안을 했으니까.
네. 와, 볼만하겠다.
아니, 아니.
야, 이거 거의 결승이네. 야, 유라 씨가 추천한 팔씨름 왕이었다는 얘기죠.
네.
하지만 우리 세정양은 시스타 올킬입니다.
네. 어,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나무
시.
시.
우와! 야, 야, 뭐야? 혜리야. 자. 우와! 야, 야, 뭐야? 혜리야. 결승전!
네.
잡으면 느낌이 오거든요.
아니, 두 분 다 손이 굉장히 또 야무지네요.
네,
자, 준비.
어때?
어때요?
어때?
어때요?
아니, 어때? 어때?
어때요?
아니, 어때?
손이 짱짱해요.
시. 작! 작! 작!
괜찮아요?
볼 수 없는, 절대 넘볼 수 없는 자리에 있어요.
아니, 자, 준비.
시.
자, 시. 작, 작.
우와!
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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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세다, 진짜.
하나, 시작.
야, 얘 힘 빠졌는데.
하는 거 아니야?
야, 너 힘 빠졌는데? 좋아하네, 진짜로.
왼손으로 해요. 왼손이요? 저 왼손 정말 힘이 없는데.
제가 왼손을 좀.
하나, 둘, 셋. 와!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와! 우와! 형, 내리, 내리 내 거야.
어, 팔꿈치가 너무 아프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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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저, 너
괜찮아? 다리 한쪽 안 풀어도 되겠어?
둘, 셋.
다리 한쪽 안 풀어도 되겠어?
둘, 셋. 죄송합니다.
그럼 효린 씨하고 우리 세영 씨가 하체로 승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야?
원래 한 번씩 다 하는 거예요. 효린 씨는 나가야 되고, 효린 씨는 나가야 되고.
붙으면 제가 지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자, 준비!
해본 적이 없는데.
시작! 시작! 시작!
어, 딱 고, 고개. 자, 준비.
붙으면 지는 거예요.
시작! 어, 시작! 어?
야, 이거 안 벌어지는데요?
아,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정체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무섭네.
자, 준비! 시작!
오야, 어떻게 보라도, 보라도, 설마! 보라야!
어이구.
보라야! 보라! 보라야!
아, 근데 진짜 힘이 진짜 좋으세요. 와.
야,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뭐 하는 거야? 이게 소리야! 대회봐도 대회봐도!
아, 이거.
오! 세다.
아니, 아니죠.
이게 팔씨름 하는 분들은 잡을 때 알아요. 잡으니까 잡으니까 장수의 팔 같아요.
오, 네.
하나, 둘, 셋. 오! 오! <laughs> 어, 너무 세!
그럼 제가 제가 두 주먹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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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 왜? 어떻게?
두 손가락으로 해주시고 제가 이렇게 주먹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네.
아, 좋습니다. 아, 뭐 이 정도야 뭐. 야, 잠깐만!
세 손가락.
아, 나 참. 아, 참. 아, 나 참.
아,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뭔 말이니? 이거 지금. 아, 세, 저, 아, 참.
세 손가락 할까요? 세 손가락.
세 손가락이요?
세 손가락.
잠깐만. 잠깐만. 작게 뽑고.
작게 보여주세요.
작게 뽑고. 잠깐만. 자, 세 손가락 갈게요. 와, 잠깐만. 자, 제가 여기서 세 손가락 지면은 S본부보다 못한 거잖아요. 와.
자, 자존심을 걸고.
혹시 안에 남자 있죠?
아, 왜 그러세요?
아,
정식 대결. 정식 대결은 제가 지죠. 에이. 진짜요?
저도 이럴 거 없어요. 어, 이렇게, 어우, 잠깐만. 아, 일 대 백. 아, 진짜 내 승부는 여기다!
힘 푸시고, 힘 푸시고.
아니, 아버지 힘 풀어야죠. 정신이 없어요, 자.
네.
야, 짜! 야! 야! 세정아! 그렇게, 그래야만 했냐? 꼭 그래야만 했어! 야! 꼭 그래!